고속도로에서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여긴 어딘가요? 나는 누구인가요? 다이소 옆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만물트럭입니다. 헐. 요렇게 간단하게 지금 장사 준비는 끝이 났고요. 과연 칼은 팔릴지 어떤 물건이 팔릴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날씨 좋고 이런 날엔 장사만 하기엔 아쉽죠. 어젯밤 사놓은 지렁이가 꿈틀꿈틀 아까워서 저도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미끼는 사놨는데 어디가 포인트일까요? 과연 물고기가 잡힐 만한 곳이 있을지 한번 둘러봐야겠습니다. 우선 낚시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물고기 좀 잡았냐고. 잠깐 날라가 계십니다. <laughs> 물고기 좀 잡힙니까?
문줄이 세 마리 잡았습니다. 문줄이.
어떤 거라고요?
문줄구라고.
문줄구.
예, 요 땅바닥에, 모래바닥에 기대는 거 있다, 아닙니까?
예.
양태 아는가 모르겠다. 낭태고기, 엄청 어린 낭태 새끼처럼 비슷하게 그래서
여기 있어요? 구경 좀 해볼게요. 어떤 색에 생긴 물고기인지 봅시다. 어? 되게 특이하게 생겼는데 저는 처음 봐요. 예.
남해 바다에 많이 납니다.
아, 이것도 회 떠먹고 하시는 거예요?
여기 지금 아, 많이 잡고 했던 먹지.
아, 오, 잡혔나?
예, 잡혔네.
아, 탁 입질 올 때마다 바로 탁 쳐야 돼요?
그렇겠죠? 여기에 문줄 겁니다, 여기.
오,
죄송합니다.
예. 정확히 이름이 뭐라고요?
문줄구. 이제 이거, 예, 이게 이제 낭태처럼 생겼잖아요.
문줄구. 예.
이게 조심해야 되고, 요거.
예, 아, 그게 뭐가 날카로운 게 있네요.
예. 예, 예.
좋은 경치를 보고 낚시를 하고 싶다면 저는 장사꾼 아니겠습니까? 바닷가 사람들이 지나가며 물건도 팔 수 있는 곳을 여기에 자리를 잡았답니다. 바람은 오지게 불지만 물고기 한 마리만 낚으면 오늘 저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 입질 왔어. 오, 물고기 잡았습니다. 놀래미. 홍당. 미안하다, 놀래마. 오늘 너는 나의 소중한 양식이 되어야 한단다. 딱 세 마리만 잡아서
아이들은 뭡니까?
낚시합니다.
낚시한다고야?
예.
이거 대놓고 뭘 잡았던데?
벌써 한 마리 잡았습니다. 놀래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
노래미?
노래미.
노래미 한 마리 잡았다고?
예, 요거
근데 잡는 거는 못 먹는 겐데.
이거 못 먹는 거예요.
제법 크다요. 아니요, 요 바다에서 먹는 거는 비린내 나간다.
아,
근데 고기는 좋네.
예, 잡아서, 예.
좋은 거 잡았네. 왔다 갔다 하길래 이상하다 싶어서 나봤대.
<laughs> 예.
그런 게 있는 것 같네.
여기서 잡은 놀래미 먹어도 되는 거예요?
상관없어요. 물이 좋았지.
예.
아니 아무 상관없어요.
여기 슈퍼 어머니는 비린내 나서 별로 있긴데 그러길래.
생선이 비린내 나지 그러면. <laughs> 그렇죠. 되지 말고. 요 겨울에 꽁치 많이 났더라 아닙니까?
아, 꽁치요.
물 보이죠? 물이 얼마 깨끗한데.
그러니까요.
말도 안 소리.
어제 사서 비리비한 물고기지만 먹으러 오는구나. 밧줄에 낚시줄이 걸릴까봐 던지지도 않는데 물이 깨끗하긴 해요. 신나게 낚시를 하고 있으니 손님들이 오시네요.
고객님.
아이고 무서워라.
하나 있어야 돼. 집에 그거 뭐 할 때 좀.
그런 거 하나 사놓으면 내가 볼 때 20년도 씁니다.
그러게. 좀 싸게 해주세요.
딱 붙여놓은 가격이 정찰가라서 그래요. 거기서 빼주고 팔라고 붙여놓은 가격이 아닙니다. 나는 이만큼 자신 있다 하고 딱 박아놓은 가격이에요.
그래요. 요거 싸줘야 돼.
예.
요거 갈 때는 어떻게?
갈 때는 전문가에게.
전문가에게.
예, 지금 엄청 잘 되거든요. 쓸 때. 칼 가는 방법은 아직 이모님 접네. 유튜브에 칼 가는 방법. 유튜브에 안 되는 게 없어요. 유튜브는. 응? 예. 감사합니다.
갈 때는 전문가한테 좀 어떻게? 저 큰 나라에 얼마예요?
큰 다라 제일 큰 거 그거 25,000원이요.
25,000원.
예. 잘 생각해보고 내일 또 와요.
내일 또 와요?
예, 내일도 여기 근처에서 한번 돌아다니지 싶어요. 10,000원짜리입니다.
이거 10,000원짜리네요.
예.
벨라빠! 벨라빠! 내 돈 없는데. 이거 지금 큰 거 말고는 이게 더 야.
그게 제일 큰 거 바로 밑에 거죠.
이거는 봅시다.
네, 이건 더 큰 거고,
조금 바로
고기 같은 거고, 여기 더 큰 거고.
이건 얼만데?
15,000원이요.
이거 한 개 10,000원이라는데 요걸로 두 개 할까? 이거는 15,000원이라거든.
오늘이 주셔도 됩니다.
아, 가만히 있거라.
<laughs>
이게 어중간해가지고. 아니, 다 잘 안 만져지니까.
다음에 또 오신데 뭐.
이 차 자주 오는 차가 아닙니다.
잘 안 만져진다.
4만원 주시면 됩니다.
그거는 저 뚜껑 있는 소포도 있다 아닙니까?
15,000원, 15,000원, 만원. 예.
아? 이런 건 어쩝니까?
만원이요.
이것도 10,000원이야.
예. 이거는 전 같은 거 넣어서 보관하기도 좋고.
뚜껑이 있으니까.
만원이요.
이거보다 작게 작은가? 여긴가?
네, 그게 8,000원짜리입니다.
이거는 8,000원짜리니까 이거 보면 5,000원 주면 한 개 주면 안 될까?
예. 많이 사셨긴 하지만
안 됩니까? 하지만 하는 거 보기 안 되는 것 같다. <laughs>
한 개 팔아가 2,000원 났는데 3,000원을 빼주면 손해입니다.
그런 거 같네.
<laughs>
만 하는 거 보니까 이게 같은 긴가?
예. 예.
요거까지 계산했지.
8,000원만 계산 다 해주세요.
야, 내가 6만 원 썼더니.
아깝나?
아니, 아깝긴 아니지.
어? 아까워?
아깝다 하면 밥 한 차려 주면 됩니다.
내가 뭐 원래 내가 밥을 안 주는
<laughs>
가양이 그러지, 가양이.
그거 한 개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응.
결국에는 한 개 얻어 갈라 그런다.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자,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비빔면을 끓여 보겠습니다. 비빔면을 뜯어서 비빔면을 끓입니다. 하나, 비빔면 투입. 자, 비빔면이 이제 끓으면 되거든요. 자, 시원한 비빔면 준비됐고, 야채 준비됐고요. 자, 회가 준비됐습니다. 자, 최고로 맛있는 비빔면, 또 세상에서 가장 비싼 비빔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비빔면 소스 투입합니다. 소주가 빠져먹을 수 없죠. 소주 짠! 소주 한 잔, 소주 한 잔 세팅. 그리고 두 번째 요거 준비. 이렇게 토핑까지 끝났습니다.
그리고 용치 놀래미는 이쪽으로. 자,
미나리 향도 확 올라오고요. 좋습니다. 아, 이 맛이죠. Good. 하가 너무 꼬질꼬질해가 안되겠습니다. 목욕탕에 왔습니다. 바로 여기는 남해에 있는 옥천탕이라는 곳인데요. 아, 남하고 귀엽습니다. 실내 내부는 보여줄 수 없겠지만 변신해서 나오겠습니다. 목욕비는 6,000원, 어린이는 4,000원이네요. 깔끔하게 씻었습니다. 옷도 새로 갈아입었고요. 이제 해야 할 일은 머리도 좀 그런가? 씻고 나왔는데도 사람이 없네요. 아까 청소하고 불도 켜고 하던데 없어요. 그냥 6,000원을 여기다 놓고 가야겠습니다. 저렇게 6,000원을 넣었습니다. 아, 개운하다. 자, 여기서는 또 뭐하고 놀 게 있을까? 한번 둘러볼까요? 어허, 미용실. 머리를 해마라. 알바생한테 전화해서 물어봐야겠어요.
뭐야?
안녕하세요, 알바생님.
어, 이제 사람 됐네?
사람 됐나요?
어.
머리는 어떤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아직까지 괜찮아 보이는데?
괜찮아 보여요?
네.
그러면은 머리는 안 하는 걸로. 그냥 창선면에 들어와서 머리도 하고 목욕탕도 갔다 왔습니다 하는 거 찍으려 그랬지. 안 해도 되나? 일이나 하러 다니까 또.
어?
일이나 하러 다니까. 저는 밀양으로 가려고 했는데 고속도로에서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그래서 밀양으로 가렵니다. 그래서 밀양으로 가려는 게 아니라 창원으로 와졌고요. 창원에서 내려서 밀양 코스로 가려다가 온 곳인데 여기는 어딘가요? 나는 누구인가요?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도 많고요. 왠지 이런 대도시에서 장사를 하면 어떨까 싶은데요. 대도시에서 한번 장사를 해볼까요? 왠지 식당가들이 많아가 장사가 될 것 같기도 해요. 저는 통뼈 해장국을 한 그릇 먹고 자고 내일 아침에 이 주변에 식당이 많으니까 식당 장사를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오, 좋습니다. 도전! 우선 제대로 주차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스텔스 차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에 차를 제대로 대고 차박 후 통뼈해장국 먹으러 와야지. 여기는 대도시입니다. 내가 바닷가 장사가 안 돼서 급하게 표충사를 검색해서 150km를 달리다가 한 80km 와서 길을 잘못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표충사까지는 50km가 남았는데 벌써 시간이 저녁을 먹고 자야 될 시간인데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8시 반. 아파트 대단지 사이에 통뼈가 있습니다. 저는 통뼈를 오늘 먹겠습니다. 자, 아, 피곤해. 자, 맛있게 먹고 갑니다. 자, 잠도 잘 오겠네요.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현재 시간은 9시 20분. 네, 저녁 먹었습니다. 과연 내일 여기서 장사를 한번 해볼 건데요. 다이소권인데 장사가 될지 안 될지 한번 구석구석 돌아볼까 싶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8시에 또 아니다. 오늘도 7시 반에 눈은 떠졌는데요. 아침에 비가 조금씩 뿌리더라고요. 일기예보에 소나기는 좀 잡혀 있었는데 비가 좀 와서 편집을 하면서 오전 시간을 보냈습니다. 바깥 날씨가 이제 비는 그친 것 같은데 날씨가 꾸무리하긴 합니다. 그래도 비는 안 오니까 어디든 돌아는 다녀봐야겠죠. 이제 편집한 거를 또 알바생에게 넘기고 저는 또 이런 시내에서 장사가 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편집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아직도 비가 스물스물 오는데요. 편집하고 내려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젖을 듯 말 듯 오는 정도. 사람들도 우산도 지금 안 쓰고 지나다녀요. 그래도 우선 내려왔으니까 조금 움직여 보겠습니다. 어디 가서 밥이라도 먹던가 해야죠 또. 요렇게 간단하게 지금 장사 준비는 끝이 났고요. 과연 칼은 팔릴지 어떤 물건이 팔릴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우선 커피집이 있네요. 우선 커피부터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시내니까 커피집도 멋스럽습니다. 감성 커피. 비싼 커피만 먹는데 난 저가 커피 좋아하는데 커피값도 엄청 저렴하네요. 감성이 좋습니다. 커피값도 싸니까 장사도 잘 될 것 같은데요. 근처에 다이소가 어디 있냐 했더니만 저 바로 다이소 옆에서 지금 장사를 폈네요. 이거 다이소 옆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만물트럭입니다. 헐. 여기요.
12절은 얼마예요?
7,000원입니다.
하나도 없어요.
있어요. 2만원, 2만원에 6,000원,
26,000원, 29,000원,
3,000원, 29,000원에 14,000원,
계산해봐라.
43,000원.
43,000원 마십니다. 오후 4시 반에 첫 마수했습니다. 아, 이거 슬픈데. 비는 추적추적 오다 안 오다 하고 이거 뭔가 결단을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장사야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유튜브도 노출 엄청 잘 될 때도 있고 폭망할 때도 있죠. 인생은 상하처럼 오르락 내리막 아니겠습니까? 부지런히 다니면 그래도 되겠죠. 안녕하세요. 만물차가 왔습니다. 서커리 다라이. 옛날에 세대식 오던 만물트럭 기억하지요?
예. 아, 저리 올라가기 좀
안녕하세요. 예?
칼 있습니까?
아, 여기 있어요. 예.
우리는 장사 호호칼 있습니까?
코로나 호칼이랑 잠시만요.
호호칼. 호호칼 그게 참 좋던데.
이제 그 호호가 이름을 남원으로밖에 안 나와요.
아, 남원으로 봐야 안 나와.
예.
남원 칼은. 그전에 호호가 딱 찍혔거든. 호호가 딱 찍히가 있는데.
남은 칼도 일반 쇠가 있고 좋은 쇠가 있거든요. 좋은 쇠로 하면 옛날 호호랑 비슷해요.
아.
한 자리 주고 있어.
요거요. 이게 남은 거도 싼 게 있고 좋은 게 있거든.
요게
이게 좋은 거예요.
이거는 사나운 거 똑같네.
창문을 해달라.
예, 이제는 먼지 들어가지 말고 물건 떨어지지 말라고.
아, 피 같은 거는 크다는 거.
양푸이 같은 거 크다란 거 있지.
삶고 하는 거. 애무 뭐자.
애 먹을 게 아니라 금방 나옵니다. 숫자 한 30까지만 세알려 보실래요? 이 정도 크게 하면 되겠어요? 아니면 요거보다 좀 적은 거 하고 싶어요? 그게 보자, 사이즈가 뭐예요?
그건 없네, 그죠? 이 잡이, 손잡이가 없네.
이건 손잡이 없이 나온 거예요. 이건 3만원짜리네요. 그건 괜찮아요. 어차피.
나는 이거 하나 사야 돼.
뭐 하나, 언니, 뭐 하나
솔. 우리 저 고추 상글게 솔.
뭐 하나 사드리라. 내가 이거로
이거 사가.
<laughs> 어머니 그거는 일반 솔 아니에요.
예.
이거는 고깃집에 쓰는 솔인데 비싸 그 솔은.
뭐 하나 사야 된다.
이거 얼만데?
10,000원짜리입니다.
10,000원짜리라.
알고 살락하나 모르고 살락하나 모르겠네.
하나 주이소 마.
예.
10,000원짜리라도 한 개 사야 된다. 요거는 안 해야 되겠습니까?
예, 그거 넣어,
물건 좋고.
나 이게 저주가 소리 이게 딱 이렇게 꽂혀 있네.
예.
이게 그 방비짜리 같으면 이게 뭐 오래 쓰겠네.
이게 더 오래 가지, 저거보다는.
이보다.
예.
이건 얼마인데?
8,000원이에요. 1,000원 더 비싸요.
이것도 8,000원. 이거 8,000원.
예.
아시는 게 이게 좋나?
이게 좋다.
그게 도모방비라 그래가 옛날부터 많이 쓰는 겁니다.
안 빠지고 안 빠지고. 이 할매 한 개 주소. 한 개 할란겨.
빠지나?
부사지고. 이게 낫다.
안 부러지게 깔끔하게 살려면 여기 좋아해.
깨끗.
아시는 게.
예, 방에 쓰는 게.
그러면 이 8,000원, 9,000원, 10,000원만 좀 빌려줘서.
예,
10,000원 있는가 몰라.
이겠는겨?
예? <laughs>
이 안에 속에
할매 돈 많대.
할매가 돈 많지.
내 돈 가 있는 거 다 가 있는데 뭐.
전재산이네.
전재산을 주머니에 넣고 다닙니까?
핸드폰이 없고.
예, 10,000원 받고, 예, 1,000원 하고, 1,000원 드리지 마시고.
이러면 요거 8,000원. 내도 내 10,000원 줄게.
아, 모르겠다.
갖다 줄게요.
맞아, 맞아. 예, 그러면 됩니다.
10,000원 주면 된다, 이거.
예.
정신없다. 내가 이제 정신이 없다.
응, 줄게.
할매 정신없어가 이제 모릅니다.
내 가올게. 지금 가올게.
<laughs>
할매 지금 가올게. 그거 앉아 있었어.
지금은 대추가 많이 나옵니까?
예. 대추 하나 잡수시죠. 비가리.
요거는 비가린 캐가.
먹었나?
비가린 캐가지고.
아, 요 비가리네.
바짝하네요.
아, 태웠다.
요거는 한 대로, 한 대박으로 1kg 한 400, 500 되는데 15,000원, 2만원 받고, 요거는 키로에 딱 25,000원.
네. 네. 15,000원이구나. 키로 25,000원.
이거는 비싸. 요거는 15,000원. 요거는 2만원, 요거는 25,000원. 비싸.
대추 농사가 또 좋은 농사였네.
돈 내는 농사였네, 대추 농사가. 맞죠?
이기. 이는 손가락 좀 입고 따야 돼.
예, 일일이 따야죠.
일일이 따야 돼.
아, 감사합니다.
사람 너무, 너무 없는 건 맞다.
예.
너무 없다.
보고 옛날 게 그런데.
벌레가 많이 먹고.
아, 벌레기도 먹고.
오래돼도 그거 쓴다 카니까.
맞네, 벌레기도 좀 먹었네.
많이 먹었다. 좀 먹은 게 아니라 올해는 벌레가 비가 많이 와가
벌레 많이.
예.
유명하다 카니까. 대추도 없고.
아, 대추도 없고.
모든 과일이 그래. 보험 안 열어놨으면 절단 나.
아, 대추도 보험을 넣어야.
예. 요새 모든 과일
농산물 보험 다 했죠.
그러면 보상이 조금 나와요. 피해를 봤으면.
이제 피해 봤는 거 봐가지고
피해 많이 안 열었으면 보상이 다 나오지.
사과도 보험 넣고 대추도 보험 넣고.
대추도 보험 넣고 그래 자기네들이 조사해가 이제 손해가 많겠다 싶으면 그래 알아가 보험료로 준다 한다.
예. 아하. 더 늦기 전에 표충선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가 많이 팔고 가 있어요.
많이 파이소.
예, 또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
<laughs> 예. 이야. 돈 많이 벌랍니다, 어머니가. 돈 많이 벌러 한번 가봅시다.